오늘 기자회견에서는 혁신 충남교육 2기를 맞아 지난 1년간 추진한 사업을 소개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충남, 꿈을 이루는 충남교육을 위해 앞으로 3년간 충남교육이 나아갈 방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국 최초로 3대 무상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저출산 고령화 교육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 충청남도, 충청남도의회, 지자체들과 손잡고 고교 무상교육, 고교 무상급식, 중학교 신입생 무상교복 등 올해부터 전국 최초로 3대 무상교육을 전면 시작했습니다. 충남의 무상교육은 교육부와 다른 시도교육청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전국적으로 고교 무상교육을 앞당기는 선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 교육청과 충남도는 아이 키우기 좋은 충남 비전을 함께 선포하고 3대 무상정책에서 더 나아가 온종일 돌봄 체계를 구축하기로 하였습니다. 지자체 소멸 위기에 대처하고 도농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15개 지자체 중 12개 시군과 행복교육지구 사업을 진행하면서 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대도시에 비해 부족한 대입 정보로 인해 우리 지역 학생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우리 지역의 상설 진로진학 상담센터를 도내 권역별 4곳으로 확대했습니다. 학교 교육의 성과를 수업 혁신으로 이끌어냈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일기의 성과를 이어받아 혁신교육을 확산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동안 충남형 혁신교육을 이끌고 있는 혁신학교를 올해 11개 신규 지정해 총 83개 교로 확대하였습니다. 이제 그 성과를 모든 학교와 공유하기 위해 혁신학교 이외의 292개 교를 혁신동행학교로 지정하여 학교 혁신, 수업 혁신, 학교 문화 개선의 성과를 확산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2025년 전면 시행되는 고교학점제 충남형 모델인 참학력 공동교육과정을 구축하였습니다. 참학력 공동교육과정은 고등학교에서도 대학처럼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찾아서 수강하는 제도입니다. 이를 위해 현재 학교 간 연합, 지역연계, 온라인, 대학연계 등 3개 공동교육과정을 구축하여 142개 과목에 1,632명의 학생이 수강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안전한 학교, 행복한 학생은 학교 혁신과 함께 우리 교육청이 추구하는 교육적 가치입니다. 지난해 우리 교육청에서는 모든 도내 유치원과 초중고 및 특수학교 889개 학교의 학급 교과교실, 돌봄교실에 공기청정기 18,082대를 설치했습니다. 올해는 특별실, 관리실 등의 공기청정기 3,464대를 추가 지원했습니다. 아울러 초등학교, 특수학교 70개 교에 체육관 기계식 환기장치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한 학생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해 학습과 쉼, 놀이가 공존하는 공간 혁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행복공간 조성 사업을 마쳤고 올해는 129개로 확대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 뒤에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한 학교를 위해서는 학생들의 인권과 교사의 교권이 함께 존중받는 학교 문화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민주적이고 인권이 존중되는 학교 문화를 만들기 위해 올해부터 학생 참여 예산제를 본격 도입했습니다. 또한 화해분쟁 조정지원단을 구성해 경미한 학교 폭력에 대한 화해 지원과 학생 간 관계 개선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원의 교권 보호에도 관심을 갖고 노력했습니다. 교권 침해를 막고 교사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전국 최초로 교원 투넘버 투폰 서비스를 실시하고 교권보호 콜센터 운영에 들어갔으며 모든 교원을 대상으로 배상 책임보험도 가입했습니다. 대한민국 100주년 학교 일제잔재 청산 작업을 해왔습니다. 대한민국 100주년을 맞아 학교 일제잔재 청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전수조사를 통해 일본인 교장 사진 게시 29곳, 친일 행위자 교가 작사 작곡 31곳 등을 발견하였으며 다수의 일제잔재 생활규정과 적합하지 못한 교훈도 조사하였습니다. 현재 일본인 교장 사진은 철거 후 역사관 등의 설명 자료를 전시토록 하였습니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교가와 교훈은 현재 교육공동체의 의견을 수렴해 개정 여부를 결정해 가고 있습니다. 징계 규정 중 일제 잔재 요소를 담고 있는 문제 내용은 상반기 내에 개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학기 중에 완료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향후 3년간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취임식에서 저는 혁신 충남교육 2기를 선언하면서 미래 핵심 역량을 강화하는 교육에 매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미래 사회에서 교육에 가장 영향을 미칠 요인으로 저출산 고령화, 4차 산업혁명, 일자리 등이 꼽힙니다. 3대 무상교육 실시는 저출산 고령화의 대책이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고 학생들의 꿈을 이루어나가기 위해 추진해 나갈 사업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교육력 제고를 위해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그동안 혁신학교와 교사학습 공동체 운영을 통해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수업 혁신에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제 그 성과를 바탕으로 고등학교의 교육력 제고에 나서겠습니다. 고교 교육력 제고 사업의 핵심은 학교연합, 지역연계, 온라인, 대학연계 등의 형태로 운영되는 참학력 공동교육과정입니다. 올해는 1차로 교육청에서 예산을 지원해 대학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내년부터는 교육지원청에서 지자체로 교육경비를 신청해 운영을 할 계획이며 충남 전체에서 대학연계 공동교육과정 운영을 위해 지자체와 면밀히 협의하고 있습니다. 직업계 고등학교 재구조화를 추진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에 따른 산업구조의 변화, 정부의 투자 전략, 지역 수요를 예측해 선제적으로 직업계 고등학교 학과 개편을 추진하겠습니다. 농공상업의 경계를 뛰어넘어 취업과 창업이 가능할 수 있는 학과 개편이 되도록 추진할 것입니다. 직업계고 학생들의 진로 다양화와 양질의 취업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충남교육청 특화사업인 오작교 프로젝트 예산을 확대 편성하고 기계 분야 도제학교인 천안공고를 비롯한 4개 공업계 고등학교와 아산 폴리텍대학이 시범 운영하는 피텍 즉 고숙련 1학습 병행제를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안전한 현장 실습을 위해 노무전담사 17명을 배치한 데 이어 모든 직업계교에 취업지원관 44명을 선발하여 오는 8월까지 배치 완료하고 취업중심 교육과정 운영비를 확대 지원했습니다.
충남교육은 직업계고 인재육성을 양질의 취업으로 보고 향후 3년간 모든 역량을 쏟겠습니다. 자세한 직업계고 재구조화에 대해서는 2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발표하겠습니다. 수학 포기 없는 충남, 창의융합형 교육을 선도하겠습니다. 수학 포기 학생 없는 수학교육을 위해 올해 하반기부터 초등학교 3, 4학년 수학교과서 보조교재를 개발하고 2020년 시범 적용을 거쳐 2021년 현장에 보급할 예정입니다. 5, 6학년도 2020년 개발을 시작하여 2021년에는 3학년에서 6학년까지 보조교재를 통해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배움으로써 학생들이 수학에 흥미를 갖고 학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체험 중심의 수학교육을 위해 아산시로 이전하는 과학교육원 안에 충남 수학체험센터를 구축하고 있으며 오는 10월 개관할 예정입니다. 미래인재 육성의 창의 교육을 위해 충남형 메이커 교육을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5개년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여 5년간 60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현재 여건 조성을 위해 14개 교육지원청에 메이커 교육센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중에 구축 완료할 예정입니다. 올해 10월 충남교육청 과학교육원을 대전에서 아산 장전동으로 신축 이전 개원합니다. 각종 탐구, 테마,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과학교육 활성화에 핵심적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또한 홍성의 충남 소프트웨어 교육 체험센터를 9월에 개관합니다. 체험센터가 문을 열면 소프트웨어 체험교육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정보교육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친화형 학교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미래교육을 선도하기 위해서는 교육과정의 변화와 함께 교육과정에 맞는 학교 공간이 필요하고 균형 잡힌 삶의 공간으로서 쉼과 놀이가 이루어지는 학교 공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청은 이제 한 걸음 더 내딛습니다. 7월 1일부터 학교 공간혁신 추진단을 구성하고 시설과 안에 학교 공간혁신 지원센터를 구축합니다. 추진단은 향후 3개년 투자계획을 수립하고 사업을 추진합니다.
학교 일부 공간 개선 또는 30년 이상 된 학교 전체 재구조화를 위해 올해 56억 원, 내년 520억 원, 2021년 600억 원 등 3년간 총 1,176억 원을 투입합니다. 지난해 60개 학교에 10억 원, 올해 120, 지난해까지 80개, 숫자 좀 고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해까지 80개 학교에 10억 원, 올해 129개 학교에 30억 원을 투입하고 있는 행복공간 조성 사업은 향후 사업 예산을 늘릴 예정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7월에 기자 브리핑을 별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자치 조례를 제정하여 학교 민주주의를 실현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학생들의 창의력 협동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창의적 공간과 함께 자유롭고 민주적인 학교 문화가 반드시 뒷받침해야 합니다. 우리 교육청은 학교 민주주의를 위해 단위 학교의 자치권 확대와 자치 역량 강화를 위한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현재 학교자치 조례를 제정하기 위해 충남도의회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자치조례는 민주적인 학교 운영의 원칙, 학생회, 학부모회, 교사회 등의 자치기구 설치와 운영, 교무회의 설치와 운영 원칙 등을 담고 있습니다. 아울러 올해부터 시행에 들어간 학생참여예산제는 남은 임기 내 도내 전체 학교에서 시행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학교자치를 시범적으로 운영하는 민주학교를 올해 20개 학교에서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도교육청 차원의 학생 예산참여위원회 설치, 학생정책 제안 원탁 토론을 통해 학생들이 교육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행재정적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끝으로 학생자치 활동에 필요한 자율적 운영 예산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현재 중고등학교에 지원되는 학생자치활동 지원금을 2020년부터는 초등학교를 포함한 전체 학교로 확대하겠습니다. 학생자치활동 중심학교와 학생회실 환경개선 지원 사업도 확대 운영합니다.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기 위해 공교육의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학생들의 기초학력 완성을 위해 학교별 학습지원팀을 구축하고 기초학력 책임지도자의 자체 점검과 컨설팅을 강화하겠습니다. 초등학교는 저학년은 국어, 수학, 중학교는 수학을 1대1 맞춤 지원하는 협력교사제 운영을 확대할 것입니다. 매년 10% 정도씩 증가하는 다문화 학생들의 학습 기회를 보장하기 위한 한국어 교육을 비롯한 세계 시민교육을 위해 2021년 하반기 개원을 목표로 아산 지역 폐교를 활용해 가칭 충남 다문화 세계시민교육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충남 아산에 전국 최초로 가정적 위기 학생을 위한 기숙형 공립대안학교인 충남 다사랑학교를 오는 9월 1일 개교합니다. 학교 부적응뿐만 아니라 가정적 문제로도 학생이 학교를 떠나는 일이 없도록 교육활동과 함께 치유와 돌봄 기능을 갖추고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학업 중단으로 인한 좌절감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의무교육 대상 초등학교, 중학교, 학교 밖 청소년에 대한 학력 인정 사업도 확대합니다. 학교 밖 청소년을 온라인 시스템의 학습자로 등록하여 다양한 학습 지원을 하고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력 인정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27명, 올해 20명인 학습자를 더욱 늘리기 위해서 유관기관과 협조하는 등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청소년 유관기관들과 협력해 학교 밖 청소년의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학습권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낮은 자세로 스스로를 경계하고 끊임없이 혁신하겠습니다. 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박노해 시인은 경계라는 시를 통해서 과거를 팔아 오늘을 살지 말고 미래를 내세워 오늘 할 일을 흐리지 말라고 갈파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낮은 자세로 스스로를 경계하며 지지해 주신 충남교육의 혁신과 변화, 하나에도 포기하지 않는 충남 미래교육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오로지 아이들만 바라보고 당당하게 나아가겠습니다. 끝으로 지난 1년간 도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소중한 창구를 만들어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